지난 이야기.
형우야, 나 좀 잠깐 보자.
그렇게 소상병을 끌고 간 효병장.
왜 그랬냐? 뒤통수 치니까 좋냐? 아, 좋냐고. 대답 안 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 게 아니라 왜 그랬냐고. 어? 넌 앞으로 진짜 힘들 거야, 조만간. 알았어? 아유, 씨.
내무실로 돌아간 Hyojason 병장.
야, 일병 최승규. 너 알았냐? 어떤 거 말씀이십니까? 뭐 어떤 거야? 소영아 나 찌른 거 좀 몰랐습니다. 소형호 말은 다르던데. 어떻게 형호 불러줘? 아, 아닙니다. 그게 아니 그러니까 똑바로 얘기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거짓말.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 알지? 사, 사실 찔렀다고만 들었습니다. 찔렀다고만? 너도 같이 찌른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제 뒤늦게 사실 알았습니다. 뭐 그거에 하나씩 알아보면 되는 거고, 앞으로 소용 오면 개무시해라. 말 트지도 말고. 야, 야, 최승규. 알았냐고. 알겠습니다.
하필 그때 소상병이 들어오는데.
어? 여기 왜 오셨어요? 저희 중대원이세요? 아니 뭐 소대원 뒤통수 치시는 분께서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 아 아닙니다. 야, 승규야. 명 최승규. 아, 저분한테 아저씨라고 해봐, 아저씨. 아, 타중대야, 타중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라고, 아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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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아, 저기요. 아저씨, 가세요. 저희 후임이 가라잖아요. 가세요, 가세요. 알겠습니다. 아이씨. 다음부터 한 번만 고참 취급해봐. 바로 아저씨라고 해, 알았어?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 어, 갔다 와. 알겠습니다. 야, 일병 최승규. 현황판 붙이고 가, 이씨. 아.
그렇게 소상병을 찾으러 나간 최일병, 소상병을 발견하는데.
소영 선배님. 어, 승규야, 왔냐? 앉아, 앉아. 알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뭐, 괜찮지. 죄송합니다. 아까 아저씨라고 한 거. 어, 뭐 신경 쓰지 마. 네가 하고 싶어서 했냐? 뭐 Hyojason 뻔하지. 씨. 야, 너 그나저나 몰랐어? 어떤 거 말씀이십니까? 아, Hyojason 외삼촌 원스탄 거. 하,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나도 일 년 반을 같이 있었는데 그동안 한마디 없다가 하, 씨. 소상병님은 혹시 아시는 분 안 계십니까?
나? 야, 있으면 여기서 이러고 있겠냐? 아, 그나저나 씨, 나가서 국민신문고로 찔러야 되나? 아, 근데 갑자기 어떻게 그렇게 찌르실 겁니까? 아니, 저번 주에 불효자 이 새끼 질질 짜고 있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아, 효자는 더 이상 안 되겠더라. 해서 그렇게 된 거지. 아무튼 하, 당분간은 뺑을 치고 왔다. 씨. 그러게 말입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뭐 안 괜찮으면 어떡해. 나 뭐 타령이라도 해? 야, 너무 걱정하지 마라. 또 짬밥이 있지. 알겠습니다.
다음 날.
야, 명불효자! 그걸 네가 왜 털어? 우리 귀한 이등별님이. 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가 들은 게 맞아, 이씨. 저기 그 소형호 상병한테 가가지고 소상병님 이거 매트리스나 터십시오. 가서 얘기해봐. 아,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씨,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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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할게. 효자, 나와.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아닙니다. 야, 아, 제가 하겠다는데 네가 왜 나서 이등병 짬 지랄탱이가. 아니, 아, 조사관 병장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겁니까? 아, 소형호 상병한테 왜 그러시냔 말입니다. 그냥 제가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개, 계급만 높으면 답니까? 야, 야, 그래. 아씨, 오늘 아침에 나온 부실급식을 잘못 쳐. 나, 야, 소형호, 아저씨 잠깐 나가 계세요. 알, 알겠습니다. 야, 너 지금 뭘 믿고 그러냐? 정, 정, 정신 나갔어? 어? 충성!